됐어? 자, 십칠 강 practice 삼.
와,
자, 됐죠? 맨 위에, 위에 봅니다. 위에. 자, 주제는 시의 주제야. 시의 주제. 자, 내용 조금 어렵습니다. 작년에 여기 시험에 작년에 서술형 빈칸 나왔어. 여기 저기 첫 번째 문장. 자, looking for the poem's subject is natural까지 시의 주제를 찾는 것은 자연스럽습니다. 자, 빨간색 볼펜 looking ing 주어로 쓰인 동명사. 파란색 볼펜 natural. 자, 문맥상 자연스러워야지 비, 부자연스럽지 않네. 됐죠? 자, 시의 주제를 찾는 것은 당연히 장, 당연하겠죠. 그렇죠? 자, 이어 두 번째 문장. Almost all poetry, 거의 모든 시들은, 자, poem이 시고 poetry는 시 전체 얘기한 거 시, 시류 같은 것들은 거의 모든 시들은 has message to deliver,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들이 있겠지. 이게 시의 주제니까. 대시 대시 lots of them, 되게 많죠. 시 profound and diverse as stars, 별처럼 심오하고 별처럼 다양하다는 얘기야. 됐지? 자, lots of them, 다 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굉장히 많고 별만큼이나 심오하고 별만큼이나 다양하다는 얘기지. 자, 지금 profound와 diverse 앞에 being 빠져있다. 빨간색 볼펜 being. 빨간색 쳤죠? Being, profound 바로 앞에 있는 빠진 거, being 빠진 거. 자, 전체적 내용들 시는 시 주제 찾는 건 당연해. 시 주제는 엄청나게 다양하고 많죠. 그 다음 장 but 파란색 불 가로. 여기에 연결사가 총 두 개 있어. 삼 번 문장의 but과 육 번 문장의 instead. 학교 선생님들은 instead 딱 보면 내고 싶어하는 생각이 들 거기 때문에 준비해놔야 돼. 그러나 삼 번 문장 These messages, 이런 메시지들은 are something hidden. 그치? Sometimes hidden, 때때로 숨겨져 있죠. 파란색 볼펜 hidden. 자, 여기에 but 쓴 거 알겠어? 주제 찾는 건 당연해. 주제는 되게 많아. 굉장히 또 심오하고 다양하지. 그러나 숨겨져 있는 거야. 그치? 자, hidden 파란색 볼펜 밑줄. 자, 타 학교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줄게. 타 학교에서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자, 답 뭐 돼야 될까? 답은 reveal이 드러내는 거야. 답은
아니,
여기 있죠. reveal이 드러내는 거니까 숨겨지려면 드러내지 말아야겠지. unrevealed. 자, 그러나 이런 메시지들은 때때로 숨겨져 있습니다. And 그리고 you have to read attentively. 당신은 주의를 집중해서 읽어야 되는 거야. To 뭐하기 위해서? Make them out. 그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자, 빨간색 파, 아, 파란색 볼펜 make out. 외워놔. 이해하다야. 파악하다. Make out. 자, 또 빨간색 볼펜 them.
이 them 끝에다 붙이면 돼, 안 돼? 안 되겠죠. Make out them이지. Make out them 쓰면 안 돼. Make them out이야. Make them out. 됐지? 자, 파란색 볼펜 attentively 위에 적어놔. 십구 년 기출. 작년 서술형이야. 이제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쓰시오. Attentively. 약간 생뚱맞긴 하지만 그래도 시험 나와서 쓴다. 됐죠? 자, 다시, 다시 삼 번 문장. 그러나 이런 메시지들은 때때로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주의 깊게 읽어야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 주제들을, 그치? 이 메시지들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 다음 문장. 사 번. 자, notice that. 자, notice 빨간색 볼펜. 명령문이야. 주목해라. 명령문 주목해라. Noticing 쓰지 마. 주목해라. 뭐를? That 빨간색 접속사 that we specifically avoid saying the subject is what poem is about. 이렇게 말하고자 우리는 구체적으로 뭘 피하는 거야? 주제는, 그래서 주제는 시가 다루는 대상이다 라고 말하는 것을 피한다는 것을 주목하는 얘기야. 자, 무슨 말인지 어려워. 다시 봐. 주목해라. 우리가, 즉 우리가 특히 피한다는 것을, 분명하게 피한다는 것을. 뭐 주제는 시가 다루는 것이야 라고 말하는 걸. Because 왜? That 앞문장 전체에 그것은 뭘 암시하니까 what a poem says. 시가 말하는 것은 is all there is to a poem. 되게 어려운 말. 시가 말하는 것은 됐어? 시 말하는 것이 시에 존재하고 있는 모든 것이라고 말하는 것을 암시하기 때문이야. 자, 한글 다시 읽어봐. 됐어? 자, 이해시켜줄 테니까 잘 정리해놔. 다시. 자, 앞에까지 보면은 시의 주제를 찾는 건 당연한 일이고 시의 주제는 정말로 다양하죠. 그래서 그러나 시의 주제는 되게 숨겨져 있어갖고 그걸 이해하려면 우리가 주의 깊게 읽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자, 근데, 근데 뭘 주목해야 되냐면 우리는 분명하게 자, 주제는 시가 시에 관한 거야 라고 말하는 걸 피하는 거야. 이유는 뭐냐면 그렇게 말하게 되면은 주제, 그러니까 시, 시가 말하는 것이 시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되기 때문인 거지. 자, 고개 들어봐. 이거 봐. 봐. 시의 주제가 있는 건 당연한 거야. 그치? 맞죠? 시의 주제 당연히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시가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이해하려면은 시를 되게 주의 깊게 읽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지. 그런데 시는 주제에 관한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는 피한단 말이야. 왜? 시가 주제에 관한 것이야 라고 말하는 게 그 순간 뭐 되는 거야? 시의 주제가 시의 모든 것이 돼버리거든.
알겠지? 그럼 뭐, 뭐야? 시는 주제 빼고는 나머지는 아무것도 쓸데없이 돼버린단 말이야. 아니야. 시는 주제뿐만 아니라 어떻게 쓰는지 어떻게 전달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거든. 이거 이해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시가 주제에 관한 거야. 시의, 뭐, 시의 가장 중요한 게 주제야 라고 말해버리면 우리는 시의 모든, 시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이 다 주제밖에 없다고 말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시가 주제야 라고 말하는 걸 우리는 분명하게 피한단 말이야. 왜? 시는 주제 말고도 중요한 게 많기 때문에. 자, 다 이해할 수 있겠어? 자, 잘 정리해놔. 너희 집에 가서 혼자 읽으면 이게 무슨 개소리야 합니다. 분명히. 다시 한번 해석. 사 번. 주목해라. That. 뭘 주목해야 돼? 우리가 분명히 피한다는 점을. 뭘 피해? 다음과 같이 말하는 것을. 빨간색 펜 saying. Avoid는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죠. 자, the subject is what a poem's about. 주제는 시에 관한 것이야. 이게 의미한 게 뭘까? 주제는 시가 가진 모든 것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 비슷한 말이야. 주제는 시에 관한 무언가야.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피한다는 얘기죠. Because 왜냐면 that 그렇게 말하는 것은 뭘 암시해야 되는데 시가 말하는 것이 시, 시가 말하는 걸 볼까? 주제야, 주제. 시가 말하는 것이 시에 있는 모든 것이라고 암시하게 되기 때문인 거지. 원혁아, 이해할 수 있니? 자, 파, 형광펜 쳐. What a poem says is all there is to a poem. 자, 그리고 그 문장 다시 해봐봐. 그 문장 그냥 외우면 어려우니까. 했어? 외워야 돼, 이거. 어, 문장 구조 특이하니까. 자, 먼저 what a poem says 여기까지가 주어다. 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게 뭘까? 주제야, 주제. 아, 주제. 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이게 주제라고 잘 표시해놔. 주제. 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is 바로 모든 것, 모든 것. 됐지? 모든 것. 어떤 모든 것? 시에 있는 모든 것이야. 그치? 여기 지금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우리 there is 다음에 여기 봐. there is 다음에 주어 없지? 주어 왜 없을까? 얘랑 같아서 주, 지워준 거다. 그럼 외울 수 있죠. there is가 있다지. 시 한 편 안에 있는 모든 것 이라고 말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시의 주제는 시의 아, 주제는 시의 전부야 라고 말하는 것을 우리가 피한다고.
됐죠? 되게 어려운 내용이었어. 되게 어려운 내용이라고. 오 번 문장. If that were so, 만약에 그게 그렇다면, 만약에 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시에 있는 모든 것이라면 why would people get go to the trouble of writing poetry? 왜 사람들은 굳이 시를 쓰려고 그런 수고를 하냐는 얘기지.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가? 봐봐. 야, 봐. 시의 주제가 시의 모든 것이라면 굳이 시라는 형식을 통해서 형식으로 글을 쓸 필요가 없지. 그냥 명제, 논설문, 논설문이지. 논설문이나 설명문 쓰면 되잖아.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 그치? 근데 왜 사람들은 굳이 시를 쓸까? 시에는 주제 말고 더 중요한 다른 게 있기 때문인 거라고. 알겠어? 자, 거기 봐봐. 형광펜. if부터 마지막에 poetry까지. 이 문장의 서술형인 이유는 가정법 과거입니다. 특히 that 다음에 were 보여. were. 병신처럼 was 쓰지만 was. 가정법에서 was 안 쓰죠. 육 번 instead 바로, 바로 대신에 사람들은 수고를 하죠. Go to trouble. 고생을 하는 거야. Because 왜, 왜, 왜? 시와 시는 sounds a certain way 특정. 자, 시들은 특정 형태로 특정 방식으로 들리고 특정 형태로 만들어지고 and 그리고 특정 아름다움을 음과 그치, 특정 아름다움을 그치, 소리와 의미에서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이게 무슨 말일까? 다 적어놔. 저 적어. 주제 외에도 중요한 것이 많다. 적어놔. 주제 이외에도 중요한 것이 많다. 이게 시를 쓴 이유야. 대신에 사람들은 시를 쓰는 수고를 하는데 그 이유는 시들이 같이 특정 방식으로 소리가 들리고 특정 형태로 만들어지며 그리고 소리와 의미에 있어서 특정한 아름다움을 가지기 때문인 거라고. All of which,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뭘 동반해? 의미를 동반하고 그 의미를 초월한다는 얘기야. 다시, 그리고 그 모든 것이 그 의미를 동반하면서 의미를 초월하기 때문인 거라고. 빨간색 볼펜 all of which 별표 세 개. 경민 쳤니? 이거 별표 세 개 쳤지? 이거 더 이상 설명 안 해도 되죠? All of which에다가 절대로 all of them 쓰지 마. them. them 쓰고 싶어? 그럼 어떻게 돼?
And
아, them이 아니다. 동사가 accompanies니까 all of it 쓰면 안 돼. it. 오타 수정해. 밑에 and all of them이 아니라 and all of it이야.
그러니까 accompany s 붙겠죠? 됐지? 그래서 all of it을 쓰고 싶으면 앞에 and를 쓰면 되겠지. 이건 지금 설명, 설명할 필요 없는 겁니다. 너무 쉬운 거니까. 자, 이어서 파란색 볼펜 beyond it에서 it 파란색 볼펜 가리키는 거 가리키는 거 the meaning, the meaning. 자, 그리고 거기 들어봐. 그리고 그것들 모두는 의미를 동반하면서 동시에 의미를 초월한대. 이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어? 봐봐, 봐봐. 시에 시 뭐시? 시에 보면은 우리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겠지. 근데 그 시를 우리가 분 해석할 때 이 의미를 초월해서 더 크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단 말이야. 이게 바로 의미를 동반하고 그리고 의미를 초월한다는 얘기야. 이해할 수 있겠지? 그 다음 장 칠 번. Not all poems have a single subject. 모든 시들이 단 하나의 주제만 가진 것은 아닌 거야. 자, 지금까지 내용 뭔지 알지? 시는 당연히 주제를 찾는 게 맞는 거야. 그런데 주제보다 더 중요하게 말할 수 있다는 얘기지. 그리고 또 뭐야? 시는 주제가 다양한 거야. 그래서 묶어. 칠 번 문장. 이 문장부터는 이제 무슨 내용 나와야 돼? 두 개 이상의 주제를 가진 시들 나오겠죠. 볼까? 팔 번 문장. Some poems have many subjects. 어, 그렇지. 일부 시들은 주제가 많아. And some, 그리고 일부는 이제 명확하지 않은 주제도 갖고 있는 거지. 구 번. 때때로 시의 주제는 is simply self, 그 자체가 시의 주제일 수도 있고 동격 the words in it, 그 시 안에 있는 말들이 주제일 수도 있고 또 서로서로의 관계가 시의 주제일 수도 있는 거지. 다 뭘까? 시는 주제가 여러 개는 여러 개. 다양한 거죠. 마지막 십 번. The point is, 요점이 뭐냐면 요점이 뭐냐면 to be alert, 지 민감해져 있었지. 정신을 바짝 차리라는 얘기야. 뭐 for the subject, 주제에 대해서. 됐지? Or any poem as you read. 당신이 시를 읽을 때 어떤 시든 주제 혹은 주제들. 아까 기억나? 앞에는 주제가 한 개였지. 하지만 뒤에는 주제가 여러 개지. 그러니까 주제, 어떤 시든 주제 하나 혹은 주제 두 개 이상을 에 찾도록 정신을 바짝 차리는 게 이 사람이 하고 싶어하는 말인 거라고. 됐어? 자, 보기 들어봐. 내용 진짜 어렵거든. 다시 글의 흐름을 잘 봐봐. 제일 처음에 시의 주제를 찾는 건 당연히 자연스러워, 부자연스러워? 똑같이 수업 들었는데 대답 못하는 사람 뭐야? 다시 시의 주제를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야, 부자연스러운 일이야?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일이지. 여기까지 읽지. 그래서 시는 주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 시의 주제는 굉장히 다양한 거야. 근데 문제는 뭐야? 주제가 드러나 있어, 숨겨져 있어? 숨겨져 있는 게 문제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숨겨진 주제를 찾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Attentively. 작년 서술형, 작년 서술형 attentively 어떻게 읽어야 돼? 주의 깊게 읽어야겠지. 그치? 그래서 주제를 찾아야 한다고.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어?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말하진 않죠. 뭐라고? 시는 주제가 제일 중요해라고 말하지 않단 말이야. 왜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되는데?
시는 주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하면 어떤 어떤 일이 벌어져?
주제 말고 다른 거.
어, 시제에는 시에는 주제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 라고 우리가 이제 성급하게 판단해 볼 수 있단 말이야, 그치? 됐어? 그러면 시에는 주제 말고도 중요한 게 많죠. 이해할 수 있지? 두 번째 됐죠? 두 번째 뭐죠? 시는 주제가 하나야, 여러 개야?
여러 개.
여러 개라고, 그치? 시 숨겨진 경우 있고, 여러 개인 경우 있고, 시 다 시 자체에 있는 경우도 있고, 섞여 있는 경우도 있고, 그치? 어쨌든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뭘까? 마지막 문장 뭐란 얘기야? 주제 찾으려면은 집중해서 읽으라는 얘기야. 내용 정리됐지? 자, 묶어봐. 십 번 문장. To be, to be alert부터 마지막까지. 묶어. 별표 쳐놔, 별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 딱 마지막 문장이야, 마지막 문장. 주제가 하나든 열 개든 주제보다 더 중요한 특성들이 시에 있든 간에 어쨌든 읽을 때 집중해서 이 주제를 잡지 읽으라는 얘기지. 자, 봐봐. 원래 문장 봐, 원래 문장. 자, 지금 빨리 외워놔. 얼른 외워, 지금. Alert가 정신을 바짝 차린, 기민한, 민첩한이야. 외워놔, alert. 정신을 바짝 차린, 기민한. 기민한이 뭔지 알지? 행동이 민첩한 거. 외워라, 멍 때리지 말고. 이게 원문이죠, 원문. 외웠니? Be alert가 정신을 바짝 차리다, 그치? 그래서 당신이 이제 시를 읽을 때 어느 시든 주제 하나 혹은 주제 여러 개에 정신을 바짝 차려서 찾으라는 얘기지. 됐지? 자, 이거 다른 말로 바꿀 테니까 봐봐. 적어.
너희 기억 잘 안 날 거야, 아마. 너희 안 나는데 이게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빈칸에 나왔던 거거든. 너희 되게 많이 틀렸던 거였는데 집중하다 하면 너희 제일 처음 떠오르는 단어가 뭐지? 집중하다. 어, 저기서 pay attention to가 집중하다거든. 같은 말로 give heed to야, 그치? 이거 너 나와서 중간고사 때. 음, 외워놔야 돼. Pay attention to 같은 말 give heed to. 집중하다. 자, theme. 본문에서 어떤 단어랑 비슷한 단어지? Subject. 주제, 주제. 됐죠? 이렇게 되면은 이 뜻 몰라서 틀린 사람 되게 많을 거야. Give heed to, pay attention to. 본문에서는 be, be alert for랑 같은 말이지. 두 번째 빈칸. 이런 건 좀 쉽죠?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죠, 여기. 마지막 문장. 여기를 이렇게 바꾸는 다음에 여기에 들어갈 단어를 본문에서 찾아서 알맞게 쓰시오 나올 수 있어요. 여기. 자, 그럼 여기 들어갈 이 attentive는 우리 어디서 잡으면 될까?
Attention.
Attentively, 그치? Attentively에 잡을 수 있겠지? 그렇게 바꿔나올 수 있어. 됐죠? 자, 이제 제목. 지우, 지우 되지? 자, 제목 적어줄게. 적어봐. Proper, 적합한, mindset, 어, 사고방식. 다양한 시들을 읽을 때 적합한 사고방식. 뭔지 알겠지? 시의 주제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은 하지 말고 주제가 다양하다는 생각하는 거야. 마지막 거 practice 사. 음.
됐죠? 자, 끝나는 대로 이제 그 공지하고 바로바로 보내줄게. 좀만 참자. 자, 제임스 월터 톰슨의 이력이야. 딱 봐도 느낌 어때? 별로 안 중요하죠. 그치? 안 중요하지. 굉장히 뭔지 알겠지? 안 중요해. 일단 첫 번째 문장. 자, after serving in the Navy. 자, serve가 복무하는 거, 복무. 나라에는 봉사하는 거니까. 그래서 어, Civil War 하면은 우리 남북 전쟁이죠. 남북 전쟁 말쯤에 이제 해군으로 복무한 후에 제임스 월터 탐슨은 뉴욕으로 갔죠. 뭐해서 뭐해서? 그치? Determined to가 determined 빨간색 determined being 빠진 거야, being. Be determined to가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라는 숙어야. 다시 be determined to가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야. 동균아, 잘 보고 있니? 그래서 being 빠진 거라고. 됐지? 자, 뭐 하기로 결심해서 carved out a career in the big city. 큰 도시에서 경력을 쌓기로 마음 결정을 해서 뉴욕으로 간 거야. 자, carve out 파란색 밑줄, 어려운 단어. 경력을 쌓다. 원래 carve가 조각하다죠. 됐지? 자, 이 번 묶어. 파란색으로. 삼 번 묶고 사 번 묶고 오 번 묶어. 따로따로 묶어. 따로따로. 단락 네 개 나오게. 자, 작년에 요게 시험 나왔어. 요게. 그치? 지금 묶은 거 보이니? 작년에 이렇게 시험 나왔다. 첫 번째 이 번을 B로, 삼 번을 A로, 사 번을 D, 오 번을 C 이렇게 해서 문단 순서 배열하는 거 작년 기출문제였어. 알겠지? 그러니까 너희 학교는 네 개 잘 나와. 네 개. 자, 이 번 문장. 천팔백육십팔 년에 he was hired. 그는 고용되었죠. By a tiny advertising agency. 작은 광고 회사에 고용이 된 거야. 자, 빨간색 볼펜 run. 우리 run 하면 운영하다는 뜻인 거 알고 있죠? 운영하다. 회사니까 운영되는 회사겠지? Running 쓰지만 running. 윌리엄 제이 칼턴에 의해라는 사람에 의해서 운영되던 제 광고 회사에 고용된 거야. At that point, 그 시기에 still involving, 그치? 됐죠? 고용되는데 자, 여전히 그 시기에 at that point, 그 시점에 여전히 involving 뭐에 관련돼 있냐면 the primitive business, 아주 원시적인 일과 연루돼 있던 거야. 자, 연루된 거 어려워. 원시적인 일을 하고 있던 거야, 광고회사가. 어떤 일? Placing advertisement in a newspaper magazine. 광고를 신문과 잡지에다가 실는 그런 원시적인 사업을 여전히 하고 있던 한 광고회사에 취직된 거죠. 자, 거기 들어봐. 광고를 신문과 잡지에 실는 게 왜 원시적인 방식인지 보여줄게. 어? 어디 오케이? 그치. 원래 광고는 신문과 그 광고 신문과 잡지에 쓰는 게 원래 전통적이죠, 그렇죠? 하지만 이 시기에는 이거 말고 좀 더 획기적으로 광고할 수 있는 곳이 있었단 말이야. 근데 이 광고회사는 계속 거기만 고집한 거야. 그리고 primitive 이해할 수 있어? Primitive, 원시적인.
됐지? 빨간색 볼펜 involved ed. Being 빠진 분사구문이다. 연루된, 연루된. 그 다음 자, it was the latter that, 바로 후자였습니다. 바로 후자였습니다. 뭐가? Interested Thomson. 톰슨의 관심을 끈 것은 바로 후자였대. 자, 후자니까 가리키는 거 뭐겠어? 뭐? 어딜까? Magazine이지, magazine. 그치? 자, latter이 후자야, latter. 형제 알겠지? 그치? 잘 구하지 변화. Former 얘가 전자. Latter 얘가 후자다. 자, 전자면은 newspapers, 후자면은 magazine이겠죠. 다시 삼 번. 바로 후자였습니다. 톰슨의 관심을 끈 것은 who 빨간색 볼펜. 선행사가 톰슨이니까 who 썼겠죠. 자, who 콤마 who니까 바꾸려면 and he는 되지만 he는 쓰지 마. 그리고 그는 뭐에 주목했냐면 that they ran few advertisements. 그것들 they 가리킨 것은 광고야, 광고. 자, 잡지, 잡지. 잡지야, 잡지. Magazines. 잡지들이 광고가 거의 아직 광고가 그치, few 광고 거의 안 실리는 거죠. While 반면에 staying longer in the family home than newspaper, 신문보다 일반 가정에서 더 오래 머무른 것을 눈치챈 거지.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있어? 신문은 그날 보고 나서 시원한 정신. 신문은 그날 광고 실어봤자 그날 보고 다음날 되면은 다 버리지, 신문은. 하지만 잡지는 어때? 더 오래 가죠. 그리고 잡지는 광고가 더 적은 거야, 신문보다. 여기에 집중한 거라고. <coughs> 자, 빨간색 파란색 펜 few. 문맥상 더 적어야 된다. A few 쓰지 마, a few. 됐죠? 자, 빨간색 볼펜. 아, 파란색 볼펜 longer. 문맥상 잡지는 집에서 더 오래 간다. 뉴스보다, 신문보다. 자, 그 다음 장 thus. 그러므로 뭐 하면서 그것들을 잠재적으로 보면 더, 더 효과적인 매체로 만들면서 them 가리키는 거 역시 잡지책들. 자, 빨간색 볼펜 making ing 분사구문, 분사구문. 잡지책을 잠재적으로 더 효과적인 매체로 만들면서 무슨 매체? 광고를 실을. 사 번. 자, 그는 began to specialize. 그지? 그는 잡지 광고를 전문으로 하기 시작한 거야. Gradually 점차 뭐 하면서 building up 쌓으면서 쌓으면서. 자, 뭘 쌓을까? An exclusive stable of publications. 자, 특이한 표현 봐. 자, 밑, 밑줄 exclusive.
점차 뭐를 build up, 뭐를 쌓아갔냐면은 exclusive, 독점적인, stable, 특이한 표현, 제품군이야, 제품군. stable 여기서 안정적인 아니라고 이상하게 해석하지 마. stable 명사로 동일 제품의 군들, 동일 제품의 제품군들을 stable이라고 한다. 독점적인 제품군을 쌓아가는 거야. 뭘 위해서? 자신의 의뢰인들만 이용 가능한 독자적인, 이용 가능한 독, 독점적인 출판물들을 쌓아가면서. 이 내용 이해할 수 있어? 그치? 알겠죠? 우리 구독한 사람들만 볼 수 있도록 되게 독점 그런 그런, 그런 걸 광고를 쓰는 거야. 빨간색 볼펜 빌딩. 자, 이제 다 끝났어. 마지막 오 번. ten years after joining the agency. 자, 그 회사에 입사한 지 십 년 후에 he bought it. 회사를 샀죠. For total of 미국으로 천삼백만 달러. 회사가 오백만 달러, 그다음에 가구가 이것들이 팔백만 달러. 그래서 천삼백만 달러에 산 거야. 아, 천삼백 달러. 그치? 천삼백 달러에 샀죠. And 그리고 그 자신의 이름을 문에다가 했지, 붙인 거지. 했지. 나올 거 별로 없죠. 자, 빨간색 볼펜 and put. 한 단어로 putting. 됐어? 자, 공지. 그리고 너희 지금 숙제 검사할 겁니다. 숙제.
이제 하나도 안 보여.